여러분, 호밀빵? 에스토니아 빵 냄새 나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엘입니다. 네, 저는 오늘 쇼핑몰에 왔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 강남 코엑스몰에 왔는데요. 오늘은 코엑스몰에서 비건 페어를 진행해요. 한국에서 이런 큰 비건 행사 한 번도 가보지 못해서 한번 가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왔어요. 오늘은 사실 마지막 날이에요. 제가 티켓을 구매해놨고요. 우리 바로 들어가 볼까요? 아, 여러분 여기 엄청 넓어요. 네, 여기 다양한 비건 브랜드들이 다 모였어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거 빨대가 에스토니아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베트남이에요? 아, 에스토니아에도 비슷한 게 있어서. 아, 뭐 빨대 종류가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laughs> 저 이런 거 보고 바로 에스토니아 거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깔때가 아니라 그 풀로 만든 거예요. 클로에 또 뭐 커피박으로 만든 빨대도 있었고 여기 신기한 거 많은데요. 여기 너무 넓어서 어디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진짜 온갖 제품이 다 있어요. 강아지 간식. 아, 진짜요? 아, 강아지 다 챙겨먹고.
아, 맞아요. 강아지도 먹을 수 있는 자연 재료로만 만들었어요. 그래서 남녀노소 강아지까지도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쿠키예요.
아, 이거 먹어봐도 돼요?
드셔보세요. 병아리콩으로 만들었고요.
오, 이거 이렇게 여기에 찍어 먹어도 돼요?
네, 찍어 먹어도 돼요. 강아지 간식이야? 사람 거예요.
<laughs>
이쪽이 강아지 거고요. 여기는 사람 거예요.
이건 똑같은 들기름인데요. 이건 로스팅한 거예요. 이건 로스팅한 기름이에요.
오, 진짜 엄청 고소해요.
깨가지고.
샐러드 같은데 토핑으로 얹어 드시면은 엄청 맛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한번 맛 보시고 어떤지.
네. 생각보다 맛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맞아요.
그쵸?
냄새가
혹시 유튜브 하시나요?
괜찮은데요? 네, 브이로그 좀 찍어보려고요.
정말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ould you like to try some hummus?
아, 네.
아, 한국말 어떤 걸로 드릴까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한국말. 아, 저요, 샐러리요.
오!
<laughs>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에스토니아요.
엄청 멀죠?
오.
네, <laughs> 멀죠?
한국 사람인데?
아, <laughs> 안녕하세요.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괜찮으세요? <laughs> 맛있어요. 이건 시금치?
네, 이건 오리지널. 원래 후무스가 보통 병아리 콩으로 만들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아, 저 후무스 너무 좋아해요.
근데 병아리 콩 안 쓰고 발효 청국장 콩으로 만든 거예요.
아, 아까 그거 먹어봤어요.
네네네.
다 그걸로 만드시고. 와, 맛있네요.
한국어 공부를 얼마나?
저 어렸을 때부터 독학을 해가지고 10년 넘었어요. <laughs>
한국을 사랑하시는구나.
네.
뭐가 더 맛있었는지 여쭤봐.
이거는 더 약간 플레인한 맛인 것 같고 이거는 좀 더 뭔가 독특한 맛이었던 것 같아요. 전 이게 맛있었어요.
이거 한번 드려볼까요?
이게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아, 기억에 남았어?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먹어봐도 돼요? 감사합니다.
1년 보관 가능하셔서 두고두고 아, 요거는 이게 다 들어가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오.
네.
아, 이거는 약간 좀 젤리 같기도 해요.
요거는
엄청 묵직해요.
지금 드시는 거는 보통 뭐 배나 그런 게 들어가서 이제 쓰고 아린 맛을 이제 덮어주기는 해요.
맛있어요. <laughs> 아, 도라지가 원래 뭐에 좋아요?
기침 가래
아, 기침 가래. 아.
강원도 홍천. 홍천이에요. 홍천에서 나오는 찰옥수수, 홍천 사과, 홍천 미니 단호박을 직접 쪄서 말려서 맷돌에 같이 conching을 해요. 15%씩 들어갔고 다 sugar free.
우와.
초콜릿 메이커는 우리나라에 20분 정도밖에 예.
우와. 많이 없죠.
드셔보세요.
아, 네.
이거 제주도 유기농 한라봉으로 만든 거거든요.
이거 뭐예요?
아, 그 껍질을 해서, 그러니까 약선탕이라고 하는데
껍질을 먹으려고 만든 제품.
맛있죠?
와, 진짜 껍질.
네, 껍질 맛이 많이 나요. 요거트에 섞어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 샐러드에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고.
맞아요. 요거트에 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이게 16가지가 다 들어간 건데 독특하죠.
되게 독특하네요. 좀 깊은 맛이 나요.
아, 네, 카페 있어요.
카페 있어요?
초록 테이블이라고. 이거는 파운드 케이크인데 다 유기농으로 해가지고 아몬드 가루로 만든 거예요.
아, 네.
유기농 국산 두부에 유기농 캐슈넛 갈아놓고 허브 딜 넣은 거거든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네.
크리미한 질감이지만 상큼함 느끼실 수 있어요.
유럽에서는 이 딜을 많이 쓰거든요.
그쵸, 맞아요.
샐러드나 이런 걸.
네, 맞아요.
한국에서 거의 못 먹었어요.
매점도 있어요? 아니면 온라인?
오프라인 매장만. 왜냐면 저희 매장이 제로 웨이스트 매장이에요.
오프라인 매장도 있어요?
택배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온라인은 운영하지 않고 있고요.
아.
지금 드신 이런 스프레드는 저희 공병을 매장으로 갖고 오시면 500원씩 환급돼요.
네. 아, 어디 제로 웨이스트 가게죠?
그럼 전 그 경복궁 옆에 서촌 혹시 아세요? 네, 거기.
아, 저 거기 가까이 살아요.
정말요?
네. 저 이거 약간 좀 탐나요.
아, 그렇죠.
<laughs> 저 이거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드릴까요?
네.
네.
두 봉지를
이거는 제가 오늘 아침에 만들어 왔어요. 네.
오, 약간 에스토니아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자세를 찾으시고요. 이렇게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같이 크게 심호흡 한번 3번 해볼게요. 들어 올립니다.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길게 내쉬고.
안녕하세요.
주변의 자극이 많이
안녕하세요.
이거 다 그 생분해 되는 건가요?
이거 다 그냥 버려지는 걸 이용해서 만들었어요.
아,
이거 먹다 남은 술 지게미라고 있고, 커피 찌꺼기, 감귤 껍질.
아, 우와. 네.
이건 활성탄인데 이건 정수기 물 필터 쓸 때 만드는 활성탄이고요.
음.
이런 걸 이용해서 점토로 만들어가지고.
이거 한번 이렇게 들어도 돼요?
네, 네, 만져도 돼요.
뭐지? 어, 신기해요. 아, 저 그 인스타로 봤는데 그 뭐 씨가 들어간다고 그래서 그냥 버리면 이제 꽃이 나올 수도 있고.
아, 씨가 여기 이제 여기 예, 여기 안에다가 씨를 넣어서 버리면 흙 속에 있는 미생물과 만나서 꽃이 피고 그렇죠.
<laughs> 오,
조개 껍데기예요. 전복, 전복.
너무 예쁘네요.
한국말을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아닙니다.
오래되신 거예요?
좀, 네, 5년 됐어요.
5년인데 이렇게 잘하세요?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
에스토니아에서 네.
에스토니아? 아름다우세요.
아우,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미국에 2년 살다는데 영어 하나도 못해요.
아,
어려워. 다른 나라 말 어려워.
어렵죠. 여러분, 호밀빵? 호밀빵이 있다니 여기? 에스토니아 빵 냄새 나네요. 어? 여기 에스토니아 빵인데요. 에스토니아 빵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대박인데요. 저 에스토니아 사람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자주 먹는 빵이거든요.
네.
<laughs>
공부하러 왔어요?
아, 지금 여기 일하고 있어요. 네. 이게 다 그 에스토니아 브랜드예요?
네, 에스토니아 SP파가 거예요.
아,
한국 대리점인데
여기서 이거 먹을 줄 몰랐네요.
저하고 사진 한 장.
여러분, 에스토니아 호밀빵 시식. 대박이다.
한국말 하세요? 한국말.
네네, 네. 예, 저 5년이요.
아, 얼마나 계셨어요, 한국에? 5년이요?
네. 이게 고향의 맛이에요, 저한테.
어,
<laughs> 저 너무 신기해요.
아, 그래요? 어.
우리 회사 와서 일하면 어때요?
<laughs> 회사가 어디세요?
에스토니아 제품만 다 파는 홍대에 있어요.
아, 홍대요?
네.
아, 진짜요?
어딘데 지금?
그 카페도 있죠? 연남동에 카페에 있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 네.
저 다음에 에스토니아 친구들 데리고 가기로 했어요.
연잎차도 한 잔 드셔봐요.
아, 예, 네.
네.
연잎밥 먹을래요?
아, 혹시 얼마예요?
아니, 그냥 서비스.
아, 진짜요?
뇌물이에요.
아, 뇌물.
뇌물.
한국말 잘하신다고.
아, 감사합니다.
엄마가 딸한테 이렇게 맛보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흥분하고 막 방방 뜨고 너무 외향적이고 그럴 때 그 마음을 눌러줘요.
<laughs> 어떡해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그래서 차분하게 만들어줘서 그 스님분들이나 명상하는 사람들이 meditation 할 때 많이 먹어요. 여기 이제 연꽃 그 연근이라고 연꽃 뿌리고.
네. 어느 사찰이세요?
하늘 아래 작은 절.
공주에 있다. 세종시.
공주?
예, 세종시 근처에.
너무 너무 잘했어요.
그 정도는 최고죠.
어떻게 아셨어요? 유튜브 채널?
I saw your channel.
언제부터요?
About a year and a half.
있어요. 와, 미국에서 오셨어요?
네.
이렇게 처리해 주세요, 별표.
네, <laughs> 좋아요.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이거는 아, 유자 한방.
유자 유잔에다가 한약을 35가지 넣어서.
이 빨간 차는요? 이거는 뭐예요?
히비스커스.
아, 히비스커스. 오, 달아요.
저 다 스님이 직접 만드신 거예요.
손님이요? 스님이, 아, 스님. <laughs>
요거는 보이차.
보이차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차 맛있어요?
네, 너무 맛있어요.
<laughs> 잘하네.
<laughs> 에스토니아에서 왔어요.
어디서 왔어요?
에스토니아.
에스토니아.
네.
스님은 한국의 약차를 만들어요.
아,
기능성 우리 한국에서 최고예요.
어디 계세요?
남양주. 남양주.
아, 남양주.
명함이고 남양주.
아, 남양주. 일회용품으로 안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이렇게 돌아다니면 너무 많이 나와요. 그 종이 컵이 계속 시음할 때마다.
하면은 자꾸 물 끓여서 소독해야 되니까.
아, 그치. 그것도 힘들죠.
소독을 해요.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명함 하나 주시지.
아, 저 명함은 없어요.
아니, 인스타 친구예요.
아, 네, 좋아요.
네, 여러분. 솔직히 이런 큰 박람회는 잘 안 가죠. 그래서 진짜 좀 기가 빨려요. <laughs> 기가 빨려요. 진짜 체력이 있어야 돼요, 이런 데 가면은. 근데 한국에 그냥 이런 식물성 식품이나 친환경 제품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요. 뭐 재미있었어요. 진짜 다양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뭐 진짜 구매할 의향이 없었는데 이거 보세요. 사실 제가 구매한 거 많이 없고요. 제가 그냥 무료 경품 좀 받았어요. 근데 저는 이 행사에서 제일 아쉬운 점은 일회용품이요. 이제 시식할 때 계속 이런 종이를 주잖아요. 종이컵 같은 거 아니면 일회용 스푼. 근데 저기 인스타그램에서도 다회용기를 가져오라고 이렇게 게시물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회용기랑 텀블러도 챙겼거든요. 근데 텀블러 쓸 일이 없었어요. 시식은 이렇게 이미 다 준비되어 있잖아요. 이미 준비되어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시식이나 시음한 거 다 먹으면 바로 버려주세요. 거의 매번 이렇게 새로운 일회용품을 받고 다시 먹고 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냥 그 종이컵 받은 거 계속 들고 다녔어요. <laughs> 네, 그 부분은 다음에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비건 페어에 대해 좀 재미있게 전달 드리려고 했는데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밖에 나와서 너무 좋다. <laughs>